고라. 뭐라 고라 고라. 안 구독띠 안 따봉띠.
참나.
아, 아.
어, 생긴 거 봐. 어, 극혐 도망가! 도망쳐!
안아줘. 안아, 안아줘!
아이, 싫어.
안아줘!
아이, 싫어.
아, 네, 어쨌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지마.
삼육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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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오지마! 야!
<laughs> 어디가? 삼육구, 랑껴!
에헴.
네, 누구, 당신,
침대전쟁도 지고, 포켓몬도 지고. 그래서 잘하는 게 뭡니까?
이제 이긴 거죠. 십 연승 이제 딱 뚫고, 예?
저 이제 빡겜할 거예요. 이제 빡겜할 거라고.
그게 한 시, 한 오, 한 칠 연승 때부터 그랬죠? 여보세요. 아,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에, 야야야야야야야야!
네. 네. 계약, 계약, 안 계약디, 안 계약디, 안 계약디, 안 계약디, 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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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저기요.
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졌음, 제가 졌음으로 제가 포켓몬으로 변신한 상태고, 멜리는 무슨 포켓몬을 뽑을 겁니까?
당연히 뭐겠습니까?
계약디? 안 계약디, 안 계약디, 안 계약디, 안 계약디. <laughs> 빨리, 빨리, 빨리 골라, 빨리.
저리 가세요. 더러워요. 포켓스폰.
야,
어, 양심 있으니까.
예,
음,
음, 아, 아무거나.
어, 뭐 할까요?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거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레쿠자, 레, 님은 오랜만에 이기잖아요, 항상.
저기요, 뭐 날라간 소리가 나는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전 잘 모르겠어요. 전 잘, 어, 저희 가져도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아, 감사합니다.
가지마 봐.
준비 시작! <laughs> 아이, 왜요? 아, 멜리님 주세요. 멜리님 그런 인성 좋지 없습니까?
에?
못 줘요? 못 줘요?
아니, 아니, 못 줘요. 저 인성 안, 안 좋은데.
<laughs> 아니, 인성, 아, 멜리님 인성 좋잖아요.
아!
주세요. 그란돈 어때요?
안 좋은데요?
와우, 죽을 뻔했네.
안 좋다고요.
아이, 좋잖아요. 왜 자꾸 안 좋은 척해요?
아니, 안 좋아, 안 좋아.
<laughs> 와.
내가 안 좋다는데 왜 자기가, 자기, 자기, 자기가 좋대.
아, 멜리 인성 좋아요. 아이, 그란돈도 주잖아요. 그쵸?
안 줄 건데요? 완전 나쁜데요?
아하. 어, 인성, <laughs> 인성이 안 좋군. <laughs> 인성, 인성이 안 좋군.
이거 어, 도대체 어쩌라는 거지? 예.
와! 빠!
야.
주면 좋겠다고, 주, 주면 좋겠다 이거죠.
안 돼, 안 돼. 안 줄 거예요.
아, 왜 안 돼요? 왜요?
좋을 것 같은, 좋은 건 알겠는데 주고 싶진 않아요.
질, 질 것 같아요, 포켓몬?
아니요? 그 제 건데 그걸 왜 저 그쪽한테 주죠?
아니, 질 것 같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그쪽 유튜브 계정 사서 주세요.
아, <laughs> 그, 그, 그럼 뭔 상관이죠?
<laughs>
안 돼!
어, 어, 안 돼.
아따.
길이 막혔어.
형 먼저 간다.
안 돼! 아이, 잠시만, 잠시만. 아, 아, 자, 고라, 고라팟, 탁, 고, 고라, 뭐라, 고라, 고라, 딱. 오케이.
오, 엠.
뭐, 왜, 고, 뭐, 뭐, 네 아빠 이름이냐?
야. 와, 고소.
임고자.
와, 진짜 고소.
<laughs> 아, 아, 예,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고소.
멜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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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괜찮아요?
에?
학교, 학교.
아니, 안 간대. 좀 이따 가는데요?
왜, 왜, 안 가? 와, 그, 딱, 그, 뭐냐. 와, 불량, 불량 학생.
좀 이따, 좀 이따 간다고요. 아니,
점심시간에 딱 등교하는 불량 학생의 모습.
아니, 좀 이따 간, 저기요. 좀 이따 간다고요. 야!
좀 이따.
콱씨. 단소 할아버지 알아?
아.
콱씨.
아, 몰라, 몰라.
때렸어. 안 때렸어.
<laughs> 뭐, 뭐란 거야. 그거, 그거 니네, 니네 할아버지 아니야.
아, 좀 말도 안 되는 소리 마, 제발.
<laughs> 멜리 이름은 임단수였다. <laughs> 승재야! 승재야! 승재야!
왜?
아! 아!
아!
어, 살았다, 어, 살았다. 어, 뭐야, 이거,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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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뚫고요. 뭐야, 이거 처음 봐. 뭐야, 멜리 죽었나? 빨리 달려야 되겠다. 자, 아.
아, 스폰 포인트 안 해가지고 여기까지 다시 걸어와야 돼. 안 돼!
아하!
뭐.
아, 아. 야, 달려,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아, 이거, 이거, 이거. 달려, 달려, 달려. 스폰 포인트 안 한다, 스폰 포인트 안 한다. 스폰 포인트 따위 안 한다. 죽지 않기 때문이다. 아, 달려, 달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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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어머, 뿌, 어, 어, 뭐야! 아, 네! 어, 아, 제발, 제발.
바보, 바보, stupid, stupid, stupid,
아, 에, 자, 에, 자, 에, 자, 자, 앞으로, 앞으로.
stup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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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pid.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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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뭐야, 어디야, 어디야. 스폰 포인트 어디, 어디야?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어?
하자. 어, 여기구나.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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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디야? 아, 스폰 포인트 안 해가지고 지금 용암부터 다시 가고 있어.
나. 전 자주 많이 기다려주잖아요, 그쵸?
에, 알죠. 뭐야? 재미없어. 응, 재미없어. 아웃 노잼. 노잼. 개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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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못해,
쓰레기 여기다, 쓰레기 여기다, 쓰레기! 쓰레기 여기다 버리지 마, 쓰레기! 쓰레기 여기다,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여기다 버리지 말라 했지. 어허, 응.
개못해.
<laughs> 조용해라. 조용해라.
에?
물어버린다. 이 부리로 문다.
와.
어, 어, 왜 때리나? 왜 때리나?
<laughs> 아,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왜 때리나? 왜 때리나? 뜬금없이 왜 때리나? 어.
남자답게 신통 빼고 합시다, 오랜만에.
뭐 또 남자답게. 싫어, 싫어. 인성이 덜 된 거 아닌가?
손해가 전왔다!
아, 인성이 덜 된 거 아닌가? 와, 무슨 벨소리가 무슨 정준일에 안, 안아줘요. 어, 더러워. 어, 멜리 취향. 어, 나를 안아줘. 나를 안아줘.
아, 더러워. 빨리 빨리 전화 받아. 아, 아, 전화 받으라고. 아, 아, 전화 받으라고.
멀리.
<laughs> 저 전화 받으라고. 듣기 싫으니까. 예? 듣기 싫으니까 전화 받으세요.
아!
뭐야, 이거 내 자리인데. 아, 내 자리라고. 오면 싸운다. 오면 바로 삐삐다. <laughs>
아, 아, 기다려봐.
시작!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저리 가.
이제 준비 시작!
왜 이렇게 빨라, 저 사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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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뭐 하는 거야.
혹시 곡괭이 살인마라고 하나?
준비리리 시작! 궁금하지도 않고 재미도 없을 것 같으니까 조용히 하세요.
곡괭이, 곡괭이 살인마. 곡괭이 살인.
<laughs> 죽방. <laughs> 죽, 죽, 학교, 멜리가 학교에서 자주 받게 될 죽방. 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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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죽방. 어허.
야야!
아, 아, 개 시끄, 아, 개 시끄러워. 아, 뭐야. 어, 초음파. 아이, 진짜. 좀, 어허, 멜리, 멜리.
왜?
어허, 어허, 어, <laughs> 내놓지 못, <laughs> 내놓지, 내놓지 못할까?
어, 그럼 나 쳐, 치면 안 줘. 말했어. 안 줄래?
내놓지 못해라.
안 줄래? 안 줄래?
내놔라, 내놔. 아, 뭐야, 왜 여기 있는 거야? 내놓으라. 삼십이 개 줘라.
나머지는 잘하면 줄 거야.
야, 아, 삼, 뭔 잘 나오면 줘, 내놔.
잘하면, 나한테 잘하면. 아니.
내놔, 내 거다. 어허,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자, 시기 빨리 다 안 줘? <laughs> 자, 자, 그럼 이제 럭키블럭 뽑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이거 포켓몬 또 얘기했네. 음.
저번에 플러스 자리 나와놓고 저한테 졌잖아요.
네? 그건 봐준 거죠. 시드론 나오는데 누가 불공격을 해요. 엘님이 두 개, 어, 안 지워준다 해가지고 제가 져드린 거잖아요.
그게? 아, 맞아. 무릎 꿇는 거. 나 다음에, 아, 다음에, 다음에 올라갈 거야, 아마.
아, 올리면, 올리면 바로 너 뚝배기, 뚝배기 깬다.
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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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올릴 거야.
어, 올리면, 올리면 뚝배기 깬다 했다, 이 자식아.
<laughs> 올려.
올리면 뚝배기라 했다.
진짜 올릴 거야. 장난 아니야.
올리면, 올리면 뚝배기. 올리면 뚝배기다. 진짜 뚝배기다. 니 얼, 니 얼굴 올릴 거야, 나. <laughs> 너 올릴 거야.
아, 뭐래. 이거 쓰라고 올린 거, 쓰라고 준 거잖아, 쓰라고.
<laughs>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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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네, 어쨌든, 이렇게, 포켓몬, 포켓몬, 포켓몬.
형, 나 초상권 침해 고소할 거야. 초상권 침해 고소.
아니, 니가 페이스북에 올린 건데 왜 초상권이죠? 그런 거면 돼요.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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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포켓몬, 포켓몬, 포켓몬 행운도 조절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라고. 그걸 무단 공유, 공, 공유, 공유, 고, 고소해! 감옥 갈 줄 알아!
네, 그러면은, 포켓몬 럭키블럭 행운도 조절 다 끝났고요. 멜리님.
네.
네, 안아줘요?
내 손을 잡아줘.
<laughs> 누구, 누구, 헤어, 헤어진 그분?
으아!
아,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어, 뭐야. 어, 개성개성 열매. 어, 어, <laughs>
뭐, 형님 마이크 바꿨다. 까불지 말라.
아, 알았어요. 근데 왜 그분, 아, <laughs> 아니야. 그럼 이제 럭키블럭 깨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백이고요.
첫 번째부터 전설이 나왔어요.
아, 갖기 싫어. 갖기 싫어?
에? 뭐, 에? 갑니다.
오케이, 인성 테스트를 하겠다.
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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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저 하나밖에 없다. 저, 저, 저 하나밖에 없다.
진짜?
<laughs> 어, 딱 맞았어. 딱 맞아가지고. 헤헤헤. 헤헤. 아, 네. 자하, 아, 그럼 럭키블럭 캐, 캐는데. 오! 어, 그런 돈. 어! 아, 왜 자꾸 멜리 같은 것만 나와? 아, 비켜. 아, 어.
어, 뭐, 오, 자식 따라하는 거 봐라.
아, 뭔 따라해.
<laughs>
원래 이렇게 나왔잖아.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왜 난 안 나오지? 멜리는 시작하자마자, 와! 우와!
와 달러, 와 달러, 와 달러, 마, 밥 가져오나, 와 달러.
<laughs> 원 달러도 아니고 와 달러.
와 달러 몰라. 동남아식, 동남아식, 어, 와 달러.
인종차별? 인종차별?
어, 왜?
네, 어, 인정, 인정, 인정.
그, 그 인종차별이야. 와, 와 달러 동남아 말일걸?
난, 난, 난 제일 싫어하는 게 한, 한 가지가 있어. 일단 인종차별이야.
어?
아,
이거 무슨 사우루스인데 이거? 딜로포사우루스.
멜리사우루스, 도마뱀 사우루스, 목도리 사우루스. 어흥. 아, 이렇게 안 나오지?
와 달러, 와 달러, 와 달러.
어, 어, 광물이다. 광, 광물이다. 멜리님, 멜리님, 광물 안 먹어요?
에? 에?
방금 님한테 나온 건데.
나 어디? 저기요.
<laughs> 님 이거 방금 님한테 나온 거예요, 이거. 안 먹어요? 더 있는데. 내 꼬디동.
저기요.
<laughs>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형님? 에이, 그건 아니지. 진짜 그건 아니지. 친구들 있는 거고 없는 거.
자, 찾으세요. <laughs> 자, 아, 왜 안 나와?
아, 다 찾았다.
아이, 아이, 진짜.
아, 더러운 놈.
아, 왜 안 나오지? 나 이거 영짜리에서 전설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무리 올백이라 해도. 그래도 좀 괜찮니? 아, 오케이, 나야, 나이다! 나이다, 레지가스. 좋아요.
레지, 레지, 좋아요.
어허. 어, 상처약? 근데 이거 너무 효과가 약해서. 어이!
와우. 어, 삼육락의 부인, 부인.
어, 멜리, 멜, 멜리의 그녀. 멜리의 그녀.
안녕.
여기, 여기, 여기. 있어.
바닥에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괜찮아? 어, 나이스. 오, 좀 잘 나온다.
와! 황금석 나왔다.
근데 괜찮아?
몰려. 와! 달러, 와, 달러, 와, 달러, 와, 달러, 와, 달러.
이거 세 마리 있지 않냐?
그니까, 개뿔. 그냥 해야겠다, 그냥.
<laughs> 그, 아, 그 괜찮아? 헤어졌잖아.
저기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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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물어봤잖아. 근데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예. 와, 달러. 빨리, 저 플러스 캐겠습니다요.
<laughs> 알았어, 나도 플러스 캘게. 아, 이거 나왔는데. 에이, 또 나왔다. 에이.
와! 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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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와하, 프리저. 잠시만, 이 연속이거든요. 잠깐만, 또 십 연속. 아.
아, 와, 달러. 후, 후.
와우!
아우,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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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좋아.
가모티, 가모티.
아, 나, 나도 그란돈 같은 거 나오면 되는데. 아하, 거부, 거부왕, no no. 어허, 괜찮은데. 그래도 약간 탑, 탑급이었으면 좋겠구만. 어허, 질색조 좋구요.
안 살다.
어허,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아직 세 개 나왔다, 나. 가죠. 롱, 롱손이야.
아, 싫어.
아! 제발. 야, 아! 쉐이미. 음, 괜찮아요. 쉐이미 좋게 쓸 수 있으니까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포켓몬 럭키블럭 다 깼고요. 그럼 이제 행운도 조절식, 아, 이거 포켓몬 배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쫙!
아.
쫙! 고라. 고라, 고라, 고라!
너무 재미없어서 할 말을 잃었다.
<laughs> 아이, 원래 그거 아니잖아. 너무 재밌다 하잖아.
너무 재미없어서 할 말을 잃었다.
음. 아하! 저, 저, 고라파덕 프리어택!
아, 나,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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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자, 네, 어쨌든, 이렇게 포켓몬 다 뽑았고요. 아, 요즘 포켓몬 다 전설이다, 그치?
빨리 해봐.
나 그란돈 있는데. 해도 돼? 어이. <laughs> 아이, 더러운, 더러운 소리 내지 말고. 어, 그럼 합니다. 하나.
아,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하하. 오케이. 그럼 이제 포켓몬 배틀 준비 시작!
와, 들어와라.
헤헤. 어, 어허, 랜드로스라.
들어와라.
얘 나랑 속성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짜!
햄, 햄머, 햄머.
짜!
어? 좀 세네.
아이, 뭐, 뭐야, 별로 안 다네. 별로 안 다네.
이게, 이거, 인원 보게.
어허, 내가 형.
버든.
어, 뭐, 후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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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금없는 후든이지?
와다! 와달라!
와! 바로 쓰러졌어. 대박.
어.
어, 뭐야, 저.
어스빔.
어, 화상띠.
아, 진짜 오바. 아, 진짜 오바.
<laughs> 한방대. 뭐야, 바보야? 불 앞에서 강철을 꺼내네.
얘 강철이야?
어. 어허. 막.
아, 진짜 왜 이렇게 세?
<laughs> 님이 약한 겁니다. 근데 얘는 특방이 세가지고, 얘는 특방이, 어, 와, 와, 덱 폭발했어.
필살기.
<laughs> <laughs> 어, 야, 내 포켓몬 가라! 백폭발! 주인님? <laughs> 주인님? 죽이요. <laughs> 주인님. 바로 폭발시키네. 와, 인정. 어허.
아, 개못해. 이 뭐야.
아, 이.
노잼.
<laughs> 아, 좀 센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짜! 어허, 빗나갔다. 무다다. 에이, 어허. 무다다! 어라.
그란돈 화이팅. 난 너만 응원한다.
<laughs> 아, 그, 아, 디버프, 디버프, 멜리의 뽀뽀.
<laughs>
<laughs> 멜리의 뽀뽀, 디버프.
어.
와, 무다다. 필요 없어. 저리 안 가?
맞짱 뜨자, 맞짱 뜨자.
어허. Hi. 유.
에이.
찰싹. 도망쳐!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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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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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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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늘어나.